안녕하세요. 친절한 부동산 티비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방은 아스하임 사 차로 화양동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신축 첫 입주 오피스텔입니다. 전 세대 이백이십이 세대인데 지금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계약되고 있어서 저희 부동산 하는 사람들도 다 지금 놀랬답니다. 일단 처음에 들어오실 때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뭐 싱크대랑 인덕션, 세탁기, 그리고 이렇게 찬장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냉장고까지 배치되어 있어서 완벽한 풀옵션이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무엇이 있을까요? 그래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옆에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샤워부스까지 따로 있는 구조인데요. 같은 것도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수건 같은 거 넣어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여기가 지금 복층이다 보니까 계단이 있거든요. 계단이 전부 다 이렇게 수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리고 깜짝 선물 계단, 계단마저도 이렇게 서랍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책상이 있고요. 그리고 전망도 보여드릴게요. 앞에 전망이 너무 좋죠? 이따 불 끄고 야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 끄고 앞에 어떤 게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핸드폰 카메라로 찍는 거라서 공간이 되게 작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지금 카메라로 보시는 것보다는 사실 크거든요. 이렇게 바닥 면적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 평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위 공간은 왜 이렇게 층고가 낮냐 하시는데 어, 위에서는 대부분 매트리스 하나 깔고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뭐 퀸 사이즈까지 들어가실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위에도 옷장으로 수납하실 수 있고요. 그럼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서 한번 공간을 볼까요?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망입니다. 어떤가요? 앞에 세종대학교가 보이는데요. 냉장고, 위에는 냉장고, 밑에는 냉동실 이렇게 위치해 있고, 옆쪽으로 돌아가면 옷장, 옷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고, 요 왼쪽 두 칸만 옷장이고 오른쪽은 냉장고 옆면이니까 절대 뜯어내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해도 열리지 않고, 여기 이제 열면 이렇게 긴 옷도 걸 수 있는 옷장과 서랍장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계약이 너무 빨리 되는 상황이라서 극소량만 남아있는데요. 음, 여기 건대나 이제 세종대 학생들 개강 시즌에 맞춰서 오지 마시고 미리 오셔서 아스하임 좋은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빨리 문의 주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